그룹 신화 멤버 김동완이 서윤아와 쇼윈도 연애 의심 속 100일 기념 데이트에 나선다. 3월 13일 방송되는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 이하 신랑 수업 106회에서 김동완과 서윤아가 100일을 맞아 서로의 데이트 로망을 실현해보는 모습이 공개된다. 두 사람은 다정히 손을 잡고 시내를 활보한다. 다정히 손을 잡은 김동완 서윤아의 행복한 모습을 스튜디오에서 지켜보던 신랑즈 에녹은 너무 자연스럽다 며 부러워하고 심영탁 역시 피 안 통하겠다 고 귀엽게 질투한다. 김동완은 이날이 저희가 만난 지 100일째 되는 날이라고 설명한 뒤 넷째 손가락에 낀 커플링을 깜짝 공개한다. 이에 멘토군단은 대박이다 라며 환호하고 급기야 이승철과 장영란은 어깨춤까지 들썩이며 온몸으로 기쁨을 표현한다. 두 사람은 100일을 맞아 연인과 해보고 싶었던 로망 데이트를 실현해보기로 한다. 우선 서윤아는 옷가게에 가서 서로의 옷을 골라주자고 제안한다. 김동완은 사실 내가 패션 테러리스트로 소문이 나서 라며 민망해하고 서윤아에게 슬며시 내 옷도 내가 골라 고해 모두를 빵 터지게 한다. 수능 시험 보는 날 같아 라며 울렁증을 호소한 김동완에게 서윤아는 그러면 오빠는 여자친구가 어떤 옷을 입는 걸 좋아하냐 라고 묻는다. 김동완은 잠깐 생각하더니 오오오 이라고 답한다. 김동완의 반전 답변에 화들짝 놀란 서윤아는 야해 라며 양볼을 붉힌다. 과연 김동완이 원한 여자친구의 패션 로망은 무엇일지, 또한 서윤아에게 어떤 옷을 골라줬을지에 궁금증이 쏠린다.